네, 좀 어렵고요. 보시면, 네, 동화에 나오는 인물은 그것은 ambivalent하지 않다. Ambivalent?
그 양면
양면적이지 않다. 좋거나 나쁜 것이 동시에 있지 않은 거죠.
네.
뭐처럼? 우리가 그런 것처럼. 얘는 예를 받은 거죠. 네, 현실에서 그런 것처럼 그러지 않은 거죠. 사람은 좋거나 또는 나쁜 것 둘 중 하나인 거죠. 그 사이에는 없죠.
네.
한 brother는 stupid하고 또 다른 brother는 clever하고 한 sister는 네, industrious 단어 조심하시고 industrious
아, 부지런하고.
부지런하고 다른 건 lazy하죠. 누군가 아름답고 다른 거는 ugly하고 한 parents는 good하고 또 다른 거는 네, evil한 거죠.
네.
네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고요. 네, 동사 나왔고 to 이렇게 제시하는 것, 이런 대조적인 네, 등장인물을 제시하는 것이 그것이 허락하는데 아이로 하여금 쉽게 이해하는 걸 허락하죠. 차이를, 둘 사이의 차이를. 근데 그것은 어떤 것이냐면 네, 근데 그것이 그가 할 수 없는 것이죠. 그죠? 이게 동사고 이게 주어죠. 도치된 거죠, 지금. 네, 뭐 하면 그 인물들이 그려진다면, 더 어떻게 그려진다면, 더 삶에 사실적으로 그려진다면 할 수 없는 것들이죠.
네.
뭘 가지고, 모든 복잡함을 가지고. 근데 어떤 복잡함이냐면, 특징 짓는, 진짜 사람을 특징 짓는 그 복잡함을 가지고 삶에 더 사실적으로 그려진다면 할 수 없던 것이죠.
네.
네, 어순. 네, 그 다음에 ambiguity 뭐죠?
음, 그,
스펠링 조심하시고요. Ambiguity.
애매모호.
모호함은 기다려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삶에서의 명확하지 않으면 기다려야 되는 거야. 뭐 할 때까지? 상대적으로 단단한 성격이, 개성이 만들 때까지. 뭐에 기초해서 긍정적인, 네, 신원 확인해서.
신원하고.
여기 잘 사실 이해가 안 가거든?
네.
그러니까 여기서는 뭘 얘기하는 거냐? 아무튼 그 청소년기 지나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청소년기쯤에. 긍정적인 신원 확인? 그러니까 자기가 긍정적인 걸 확인한 이후에 이런 건가? 아무튼 모르겠고. 네, 그 다음에 아이는 기초를 갖는데 이해에 대한 기초가 갖는 거죠. 근데 어떤 이해냐면 커다란 차이가 있다는 이해죠. 사람들 사이에. 그리고 또 that 이하를 이해 갖는 건데 그래서 누군가가 선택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지. 네, 뭘 선택을 만들어냐면 누군가가 누가 되길 원하는지 선택을 만들어 내가 선한 사람이 돼야 되는지 악한 사람이 돼야 되는지 선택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.
네.
그 기본적인 결정은 네, 삽입. 네, 어떤 결정이냐면 나중에 그 성격의 개발이 만들어지는 기본적인 결정이 촉진되어질 수 있는, 촉진되어지는데 뭐에 의해서? 양극화, 뭐의 양극화? 동화에 나오는 그것의 양극화에서 촉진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선택을 더 빨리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죠.
네.
네, 어렵네.